아, 오브라이언트 선수 지금 뭐 이발도 깔끔하게 하고요. 어, 엘지전 때보다는 지금 첫 슛이 들어갔어요.
네. 다시 볼 돌립니다. 반대편 석점 최성
어우, 넣었어요. 대단하네요.
되면서 빼도이 두 점. 그리고 이번 삼 쿼터 이 대 칠로 밀리고 있는 정관장의 공격입니다.
어우, 네.
오브라이언트 득점. 오브라이언트고요.
네.
앞을 석점.
자, 김태현 선수는 앞에 있었는데.
한승희 다시 오브라이언트 쪽으로. 그리고 석점.
어우, 좋았어요.
오 초 남았습니다. 오브라이언트가 석점을
아!
깨끗하게 림을 통과하는 오브라이언트의 석점.
네. 네.
오브라이언트가 올라갑니다.
아!
석점.
네.
아, 오늘.